지난 주일이었죠. 10월 1일은 한국군이 남침한 북한군을 반격해서 38선을 돌파한 날을 기념하는 국군의 날이었습니다. 올해가 75주년이었는데요. 여러분, 이 전쟁이라는 것이 시간이 흐르고 나면 하나의 어떤 기념일로 그냥 지나갈 수 있는 것이지만 당시의 현실이라는 것은 아주 끔찍했죠. 남북의 군인들과 민간인 그리고 지원온 모든 나라의 군인들의 그 숫자를 다 포함해 보면 그 사상자가 600만 명이 넘었을 것이라는 통계가 있습니다. 대구랑 부산의 인구를 다 합쳐도 600만이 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 전쟁이라는 것이 여러분 얼마나 끔찍한 사건입니까? 사실 가만히 생각해 보면 지금도 완전히 마무리가 되지 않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도 그렇고 어떤 실화를 바탕으로 하는 전쟁 영화들만 봐도 너무 끔찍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어떻게 사람이 사람에게 저런 잔인한 어떤 일들을 할 수 있을까? 이따금씩 끔찍한 사건의 소식들도 우리가 전해 듣기도 하고 영화에서 그런 장면들을 보곤 합니다. 군인들도 아니고 그냥 선량하게 살아가던 시민들까지도 고통을 받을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한 TV 프로였는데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고통을 당하는 사연을 소개해 준 적이 있습니다. 이 장면인데요. 이 장면은 한 아이의 인터뷰를 캡처한 것입니다. 모든 장난기와 웃음을 잃어버린 이 한 아이가 내뱉는 저 말이 참 가슴 아프죠. 뭐라 그럽니까? 그 군인은 바로 아빠 심장에 총을 쐈어요. 두 번 쐈어요. 그 후 아빠가 쓰러지셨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냥 막아주시면 되지 않습니까? 총의 방아쇠가 당겨져서 저 아이 아버지의 심장에 탄알이 관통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가만히 계시지 마시고 그 방아쇠를 당기려고 하는 그 손을 잡아서 멈추게 하시던지 총알이 빗나가도록 하나님께서 개입해 주시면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왜 전쟁이 일어나도록 허용을 하시는 걸까요? 오늘의 말씀 제목과 같이 하나님께서는 왜 악한 일을 막지 않으십니까? 사실 우리들의 삶만 봐도 이러한 의문이 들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신 분이십니다. 나에게 가장 좋은 것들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내 삶에는 어떤 어려운 일들이 쉬지 않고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는 것이죠. 내가 뭔가 요행을 바란 것도 아니고 그저 하나님 사랑하고 교회 사랑하는 마음으로 신앙생활도 나름 하고 있는데 내 삶에는 힘겨운 일들이 그대로 즐비해 있는 어떤 이런 현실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사실 이 부분이 해결이 되지 않으면요, 결국 하나님께 삿대질을 하고 신앙을 저버리는 사람이 되거나 잘 이해되지 않는 부분들을 그냥 덮어놓고 믿는 사람이 됩니다. 물론 하나님께 삿대질을 하는 것보다는 덮어놓고라도 믿는 것이 좋겠죠. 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이 되면 그러한 사람은 마치 돌밭에 뿌려진 씨와 같이 그 뿌리가 약하여서 넘어지는 자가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요, 하나님께서 왜 악한 일을 막지 않으시는지에 대해서 함께 생각하면서 그 너머에 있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좀 깨닫고 누리는 정말 그런 복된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자유로운 존재여야만 하는 이유.
자유로운 존재여야만 하는 이유.
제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참 쉽게 해결되지 않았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 부분이 바로 아담과 하와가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고 원죄를 짓게 되는 바로 오늘의 이 본문과 연결이 되어지는 그 사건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아담과 하와를 막지 않으셨을까? 좀 꼬아서 오늘의 본문을 보면요, 뭔가 함정을 파둔 것 같은 그런 느낌까지 받습니다. 오늘 16절 뒷부분을 보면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시작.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여러분, 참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선악과를 하나라도 먹기만 하면 반드시 죽을 것을 알고 계셨으면서 왜 이렇게 자유로운 결정권을 가진, 그러니까 임의로 뭔가를 선택할 수 있는 그러한 존재로 사람을 만들어 두셨을까? 그냥 좀 안전하게 어느 정도의 통제를 받는 그러한 존재로 아담과 하와를 만들어 두셨다라면 더 여러분 좋지 않았을까요? 하나님께서는요, 사람에게 너무 많은 자유를 허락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어떤 제지도 가하시지 않습니다. 모든 것을 다 하실 수 있는 그분께서 하나님의 명령을 무시하고 선악과를 움켜쥐는 아담과 하와를요, 가만히 두십니다. 분명히 우리를 사랑하신다라고 했는데 하나님께서는 왜 우리가 영원한 죄와 사망의 자리로 그냥 걸어가는 것을 가만히 보고만 계셨을까? 저는 누군가요, 이런 질문을 저에게 해와도 난감하고 저 혼자 생각을 해봐도 늘 좀 해결되지 않는 답답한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께서는 이런 고민을 해보신 적이 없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오늘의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질문의 방향을 조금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문제 앞에서 늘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왜 그렇게 하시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질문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제는 이런 의문을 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라는 질문을 시작하면 이 실마리들이요, 풀려나가는 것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라고 물으면 우리가 우선적으로 떠오르는 여러 말들 중에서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말이 있죠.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리고 그 사랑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고 그래서 우리도 사랑할 수 있는 존재가 되었다라고 성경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요한 1서 말씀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시작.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아멘.
아멘.
이 사랑이라는 것이야말로 사람을 정말 사람답게 만들어주는 것이죠. 여러분, 사랑이 없는 사람, 사랑이라는 것을 할 줄 모르는 사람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사람 같지가 않죠. 로봇과 다를 것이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것은요, 이 사랑이라는 것은 사람이 어떤 특정한 상태에 있을 때에만 할 수 있는 아주 독특한 것입니다. 어떤 상태에 사람이 있어야 하는가? 바로 자유로운 의지를 가진 상태여야만 사람이 사랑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나에게 누군가를 사랑하기로 선택하는 자유의지가 없다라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래서 그냥 누군가의 강요와 간섭과 또는 조종을 통해서 내가 누군가를 사랑한다라고 말을 했다라고 쳐봅시다. 여러분, 그것을 사랑이라고 쳐줄 수 있는 사람이, 사랑이라고 생각해 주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아무도 없죠. 자유의지가 박탈당한 상태로 그저 조종을 당해서 사랑합니다, 그냥 그 말, 그 단어 자체를 내 입 밖으로 내뱉은 것뿐이지 그것은 진짜 사랑이 아닌 것이죠. 여러분, 그러니까 자유의지가 없다라면 사랑이라는 걸 결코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따라오셨으면요, 이제 처음의 이야기로 한번 다시 한번 돌아가 봅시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선악과를 움켜쥐는 아담의 손을 잡아채지 않으셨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아담이 자유로운 의지를 가진 인격적인 존재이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아담으로부터 진짜 사랑을 받기를 원하셨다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자유의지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에 기꺼이 순종하는 아담을 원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통제하는 아담 말고요, 자유로운 아담, 그러나 그 자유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하는 아담을 하나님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 자유의지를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기로 기꺼이 선택하는 아담을 하나님께서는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이 자유의지라는 것은요, 여러분, 죄를 지을 수 있는 자유, 하나님의 명령을 거부할 수 있는 그런 자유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자유라는 것은 하나님을 마음껏 사랑할 수 있는 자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의 진짜 사랑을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습니다. 어떻게 자유의지가 없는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할 수가 있겠습니까? 어떻게 하나님이 조종하시는 로봇과 같은 존재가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어떤 군인이 방아쇠를 당기려고 할 때 그것을 잡아채서 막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셔야 될 것은요, 저는 방관하고 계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삶에 일어나고 있는 크고 작은 일들을 알고 계시고 더 큰 하나님의 계획, 더 큰 하나님의 경륜 안에서 다 인도하고 계시지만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으므로 내 삶에 일어나는 일 하나하나를 하나님이 직접 나서셔서 다 막아서시면서까지 우리를 조종하기를 원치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부족함도 그대로 지켜보고 계십니다. 우리의 실수도 그 모습 그대로 받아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우리의 자유의지를 망가뜨리는 일을 하지 않으십니다. 그 자유로운 의지로 하나님을 참 사랑하기를 기뻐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안타깝게도 아담은요, 그 자유의지를 가지고 죄를 선택하기로 결정합니다. 선악과를 먹는 날에 네가 반드시 죽을 것이다 라고 하나님 말씀하셨지만 아담은 아랑곳하지 않고 죄를 짓게 되고 그리고 타락하게 되죠. 그래서 두 번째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대가지불, 자유로운 존재로의 회복.
대가지불, 자유로운 존재로의 회복.
처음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자유의지를 주셨던 이유는 그 자유의지로 죄를 지으라고 주신 것이 아니었죠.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에 마음껏 순종하고 마음껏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자유의지를 주셨죠. 하지만 그 자유로 아담이 죄를 선택하고 사람은 타락하게 됩니다. 여기서부터 인생의 고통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아담은요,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는 자유를 버려버리고 그냥 자기 마음대로 사는 삶을 선택하면 더 자유로울 줄 알았습니다. 거기에 진짜 자유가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죄로 인해 타락한 아담은 타락 전에 주어졌던 그 자유의지를 완전히 상실하게 되고 죄와 사망의 사슬에 얽매이고 결박된 자유롭지 않은 존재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로마서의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시작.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뒤집어서 생각하면 어떻습니까?
아멘.
죄로 인해서 하나님을 떠난 존재는 죄와 사망의 법에 얽매여 있는 존재라는 것이죠. 전혀 자유로운 존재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의 세상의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밖에 있는 세상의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세상의 사람들은요, 예수 믿는 사람들을 보면 답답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냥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이 가장 자유롭고 좋은 것이라고 믿고 살아가지만 실상 그들에게는 자유가 없죠.
그들의 온 세상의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그러한 자유가 그들에게는 전혀 없습니다. 그들에게는 예배할 수 있는 자유도 없습니다. 그들에게는 기도할 수 있는 자유도 없습니다. 그들은 할 수 없는 것들이 너무도 많은 존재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들은 언제까지나 죄와 사망의 얽매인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그런 사람을 보시면서 마음 아파하셨습니다. 모든 죄와 사망의 사슬을 끊어내고 우리를 자유로운 존재로 회복시키기 위하여서 하나님께서는 특단의 조치를 취하실 수밖에 없으셨죠. 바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자유로운 존재로 우리를 회복시키시기 위하여서 하나님은 엄청난 대가 지불을 하십니다. 바로 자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를 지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자유를 잃어버린 사람이 어떻게 자유를 회복할 수 있습니까? 우리의 능력으로, 우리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과한 사람들은 죄와 사망으로부터 놓임받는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사람들은요, 죄의 사슬에서 풀려 참 자유인이 되는 것입니다. 회복된 자유의지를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선택할 수 있는 존재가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의 자유라는 것이요, 이렇게 귀한 것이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요, 사랑하는 여러분들, 이 회복된 자유의지를 가진 우리는 여러분 이제 무엇을 해야 할까요? 세 번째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자유의지, 주신 그 목적대로 사용하라.
주신 그 목적대로 사용하라.
잠시 정리를 하면요, 하나님께서는 처음부터 사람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습니다. 마치 아기들이 아장아장 걸어가다가 넘어질 수 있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 아기들을 어디에 묶어두진 않죠. 자유로운 상태로 둡니다. 마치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로봇과 같이 만들지 않으시고 자유의지를 가진 인격적인 존재로 두시기를 기뻐하셨습니다. 그러나 죄로 인해서 그 자유의지를 상실하고 이제는 더 이상 하나님을 사랑하지도 하나님께 순종하지도 못하는 인생들을 보시고 자신의 독생자라는 정말 큰 대가를 지불하시면서까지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회복시켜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그렇게까지 하셨어야 했을까요? 그 모든 일에 이유가 있습니다. 호세아 말씀인데요. 우리 호세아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시작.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은 우리의 인애, 그러니까 우리의 사랑을 원하십니다. 자유로운 의지를 가지고 하나님의 마음에 쏙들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그러한 사랑을 드리기를 원하십니다. 자유로운 의지를 가지고 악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들을 선택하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십니다. 자유로운 의지를 가지고 이 세상의 것들을 예배하지 않고 하나님을 예배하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동시에 우리의 사랑을 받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다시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동시에 우리의 사랑을 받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를 자유로운 상태로, 자유로운 존재로 그렇게 살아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루는요, 한 사람이 와서 예수님께 질문을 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이렇게 얘기를 하죠. 선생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율법 중에서 어떤 계명이 가장 큰 계명입니까? 그러니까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어떤 것이 가장 중요할까요? 이렇게 질문을 한 것이죠. 그때 예수님께서 어떤 대답을 하십니까? 마태복음 22장 37절 말씀인데요. 우리 다시 한번 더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시작. 내 마음을 다하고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임의로 어떠한 것이든 선택할 수 있는 자유의지를 주셨지만 이제는 그 자유의지를 가지고 우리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과 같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백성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자유입니다. 다른 것에 자유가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 사랑할 수 있는 것이 우리의 자유입니다. 하나님을 더 예배할 수 있는 것이 우리의 자유입니다. 그 자유를 마음껏 누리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왜 악한 일을 막지 않으십니까? 왜 아담과 하와의 손을 잡아채지 않으십니까? 세상에서 일어나는 크고 작은 사건들, 또한 내 삶에서도 일어나고 있는 힘겨운 문제들, 하나님께서는 왜 이런 악한 일들을 막아서지 않으시고 우리를 자유로운 존재로 그냥 그렇게 살아가도록 두십니까? 사랑하시기 때문이고 동시에 우리의 사랑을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제는 하나님 왜 악한 일을 막지 않으십니까? 하나님 왜 내 삶의 어려운 일들을 그대로 두십니까? 내 삶에 이런 일들을 허락하시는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 왜 짠하고 나타나셔서 이 어려운 일들을 막지 않으십니까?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 이 일을 통해서, 이 어려운 일들을 통해서라도 하나님을 향한 나의 신뢰와 하나님을 향한 나의 사랑과 하나님을 향한 나의 믿음을 보시기를 원하시는군요 라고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자유의지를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게 될 때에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고 있는 수많은 어려운 문제들도 결국은 하나님께서 최고의 지혜와 최고의 방법으로 인도해 가실 것이라는 것을 믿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믿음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 안에 있는 삶이야말로 정말 자유한 삶이다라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끝으로 요한복음의 말씀 중에 이런 말씀이 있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남은 한 주도 진리 되신 예수님 안에서 기꺼이 진리를 선택하는 삶, 그 삶이 참된 자유의 삶이다라는 것을 이 세상 가운데 보여줄 수 있는 정말 자유로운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